사랑하는 정윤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40주년의 은혜를 이어가는 사랑과 진리의 공동체라는 표어로 새해를 시작했는데 벌써 부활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와 부활절에는 더욱 깊은 은혜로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사복음서의 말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3월 25일부터 한 주간 동안 진행되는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에 꼭 참석하셔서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생명의 말씀을 받는 귀한 경험이 우리 성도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고난주간에도 우리는 금식에 동참합니다. 하루, 한 끼, 커피 금식 등 어른들이 참여하는 금식과 함께 유튜브, TV 시청 등 자녀들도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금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작지만 정성을 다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금식입니다. 특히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할 수 있는 경건의 한 방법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번 2024년 고난주간에 금식으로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나눠드리는 리플렛에 표기하시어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권합니다.
고난주간에 금식으로 동참하신 성도분들께 엠마오의 식탁을 소개합니다. 부활절 아침에 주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소식이 온 예루살렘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미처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엠마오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식탁에서 식사를 하시며 떡을 떼어 주셨을 때 비로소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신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엠마오의 식탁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지체들 중에 함께 식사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신가요? 이번 부활절에는 감사한 마음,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식사와 함께 나눠보시죠. 정성껏 준비한 식사도 좋습니다. 비싸고 좋은 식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자리도 괜찮습니다. 이번 부활절에는 식사를 대접하며 그리스도를 느끼는 엠마오의 식탁을 추천드립니다. 함께 식사하시는 모습을 사진으로 기념하시고 저희에게 보내주십시오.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이번 부활절에도 5명의 태신자 작정의 시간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이웃, 주변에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을 가슴에 품고 5분의 태신자를 작정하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기도하시면서 떠오르는 분들의 이름을 잘 기억하시고 부활절 당일에 나눠드리는 태신자 작정 카드에 기록하시면 됩니다.
전도는 지상명령이며 우리 모두에게 주신 귀한 사명입니다. 우리 정윤의 모든 성도님들의 뜨거운 작정과 기도, 또 헌신으로 이루어질 새생명 축제를 위해 정성 어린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4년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와 부활절을 위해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